2021년 7월 13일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제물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세겔씩이라. 은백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막을 만드는데 1등 공식 역할을 했었던 사람들의 3명의 사람들의 이름이 거론되어 있고 또 성막을 만드는데 필요했었던 재료의 물품 명세서가 기록된 장이 오늘 38장의 말씀입니다. 성막은 이 38장 31절을 기점으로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성막 작업이 다 마무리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잘 감당했었던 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사람의 이름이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아멘.
아론의 아들이었던 이다말이 성막을 짓는 데 사용되어졌던 모든 재료의 물목들을 다 작성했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론에게는 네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 그리고 넷째 막내가 이다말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당시에 어떤 일을 막중한 임무를 맡겼다고 했을 때 막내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장자에게 그 일을 맡깁니다. 그래서 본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성막의 모든 재료를 기록하는 이 일을 본래 나답이라고 하는 첫째 아들에게 맡겼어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첫째 아들이 아니라, 그리고 둘째 아비후가 아니라, 셋째 엘르아살이 아니라 넷째 막내였던 이다말에게 맡겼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이 이다말에게는 다른 형들에게 있지 않았던 계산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계산하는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을 만드는 데 필요했던 재료의 물목을 작성하는 데 이다말을 사용했던 것이지요. 이렇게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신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 먼저냐, 누가 크냐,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셨고 또한 그 사람들 안에 내재되어 있는 은사, 그리고 그 달란트를 보시고 그 사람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로마서 11장 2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하나님께서 이다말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 계산하는 능력을 주셨을 때에는 후회하심이 없으셔서 이 은사를 사용하실 때 분명히 부르셔서 그를 쓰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은사와 재능과 달란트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사람을 그 자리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성막 물품 명세서를 총괄하여 작성했었던 이다말은 이후 민수기 4장을 보니 이제는 레위인들이 성막을 걷고 성물을 꾸려서 이동하는 그 총책임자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아들 중 막내였던 이다말이 차근차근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데요.
그에게 어떤 재능과 은사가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다말을 사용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순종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 그대로 실천해 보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 물품 명세서를 작성하는 총책임자로 사용하셨고 이후에는 레위인들을 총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맡기셨던 것이지요. 우리 21절 하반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이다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이 물품 명세서를 작성하는 총책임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임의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그 일을 진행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명령한 대로, 모세가 말한 대로 순종해서 그 일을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다말에게는 계산의 은사도 있었지만 또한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막내였던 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다말뿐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브살렐과 오홀리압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38장의 말씀 가운데 이 세 명의 이름이 기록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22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아멘. 브살렐이 모든 것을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모든 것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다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모세는 하나님께 집중되었던 사람이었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했던 사람이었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처럼 브살렐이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도 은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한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집중되어 있었고 모세의 말에 경청했으며 모세가 명령한 대로 이 모든 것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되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던 마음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 마음 가운데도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고 맡기실 때 은사가 있는 사람, 물론 그 사람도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지목하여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라고 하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성막이 얼마나 복잡하고 얼마나 정교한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성막에 대한 말씀만 25장에서부터 28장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진설병상, 등잔대, 물두멍, 번제단, 분향단, 지성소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를 하셨고요. 30장과 31장을 또 할애해서 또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만큼 성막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복잡하고도 오묘하며 정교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온전히 다 만들어냈다라고 이 브살렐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재능과 은사와 달란트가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어서 마음을 다하여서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마음을 쏟는다고 해서 어떤 일을 온전히 빠짐없이 이루어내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 일에 브살렐이 집중을 했고 얼마나 마음을 쏟아내었던지 성경은 모든 것을 오묘하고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집중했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일에 온전히 마음을 쏟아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에 얼마나 마음을 쏟아내어서 감당하고 계십니까? 마음이 조금만 비틀어지고 마음이 조금만 공허해지고 마음이 조금만 내려놔져 버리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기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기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온전히 모든 것을 다 감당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성막을 만드는 일을 모두 다 온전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감당했습니다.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완벽주의자였기 때문에 이 성막을 온전히 다 만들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그의 옆에는 동역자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홀로 완벽하게 끙끙대면서 감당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옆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23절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우리에게 은사도 필요하고요, 재능도 필요하고요, 집중도 필요하고요, 쏟아낼 수 있는 마음도 있어야 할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덧붙여서 한 가지가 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동역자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브살렐이 감당하고 있었던 그 일을 옆에서 지원하고 함께 논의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함께라고 하는 이 단어가 23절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함께라고 하는 단어는 결혼을 약속한 관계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밀하고 긴밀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처럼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긴밀한 관계였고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데 있어서 세심하게 그 모든 이야기들을 함께 논의했으며 협력하여서 그 성막 만드는 일을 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홀리압이 그냥 옆에서 협력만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실로 휘장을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또한 금속 세공도 할 수 있어서 금 테두리 옆에다가 아름답게 장식을 하던 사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또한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의복까지 만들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오홀리압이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께서는 성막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던 이 장소를 만드실 때요, 이다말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물품 명세서를 잘 작성하게 하셨고요. 또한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뚝딱뚝딱 기물들을 만들게 하셨고요. 또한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 옆에 오홀리압을 붙여주셔서 함께 협력하며 또한 함께 동역하며 신바람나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홀로 감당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옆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다말과 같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브살렐과 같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오홀리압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아갈 때 아름답게 하나님의 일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이 성막을 만드는데 감당을 했는데요.
어떻게 감당을 했냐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금을 하나님께 헌물로 자원하여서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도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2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그 말씀을 읽겠습니다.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금은 없지만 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은을 정성껏 떼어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금도 없고 은도 없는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최상의 것인 놋을 드린 이들도 있었습니다. 29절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아멘. 가난한 사람들 중에, 가지지 못한 사람들 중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놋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29절에 드린 놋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드린이라고 하는 단어는 본래 흔들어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도 그리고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도 알고 있는데 흔들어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요제로 드릴 때에 흔들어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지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무엇인가는 드리고 싶은데, 헌물을 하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최상의 것인 놋을 하나님께 흔들어서 정성껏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그 중에 일부를 정성껏 떼어서 드리는 것이 헌금이며 그 중에 일부를 정성껏 떼어서 드리는 것이 헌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게 재능이 없고 은사가 없었지만은 하나님께 무엇인가는 드리고 싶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정성껏 떼어서 금으로 드렸고, 정성껏 떼어서 은으로 드렸고, 정성껏 떼어서 놋으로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시면은 금이 얼마나 될까? 은이 얼마나 드려졌을까? 놋이 얼마나 드려졌을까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날 도량형으로 측량을 해보면 금은 1톤가량이 하나님께 드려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은은 4톤가량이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놋은 3톤가량이 하나님께 드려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은으로, 또 어떤 사람들은 놋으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우리는 이 드려진 모든 헌물들이 성막을 건축하는 데 다 사용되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금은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을 만드는 데 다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은은 성막의 기둥들 밑에 있던 받침들을 만드는 데 사용되어졌습니다. 놋은 귀하지 않고 하잘것 없어 보여서, 보잘것 없어 보여서 사용하지 않고 보관해 둔 것이 아니라 이 놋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는데 성막을 만드시고 덮개를 덮으신 이후에 그것을 잡아당겨서 고정을 시키셨는데 말뚝을 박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뚝을 놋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성막들 세마포를 잡아당겨서 고정을 시키는 말뚝 역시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번제단 역시 놋으로 만들었고요. 번제단의 제반 기구들을 놋으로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금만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또 은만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놋은 사용하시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놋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적재적소에 사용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전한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자 하는 것이며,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과 은사와 달란트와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 드리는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이들은 이다말처럼 물품 명세서를 잘 작성하던 이다말처럼 사용받는 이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뚝딱뚝딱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감당했던 브살렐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오홀리압처럼 하나님의 사람 옆에서 조력하고 협력하는 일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의 일부를 정성껏 떼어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한번 돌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는 어떤 은사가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주셨는데 그 중에 일부를 정성껏 떼어서 한번 드려봐야 되겠다. 그것이 은사든 재능이든 마음이든 재물이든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성경 구절을 읽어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로마서 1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으면은 후회하심이 없도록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면은 하나님께서 후회하심이 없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셨는데 나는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까 한번 기도해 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다말과 브살렐, 오홀리압 이 세 명이 선하게 하나님 앞에서 협력하여 하나님의 성막을 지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시기 위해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에 맞게 사용하여 주시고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음을 알게 하시고 금도 은도 놋도 다 사용하셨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